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고속도로 터널에 있는 비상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속도로를 지나가시다가 터널에 한 번이라도 통과해 보신 분들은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항상 옆쪽에 여는 문 같은 게 있는데 가끔 볼 때마다 길이 어디로 통하는 걸까? 안에는 무슨 비밀기지 같은 게 있는 거 아닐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터널에 비상구를 들어가 봤습니다. 근데 이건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한국도로공사에 협조를 구해서 촬영을 했어요. 제가 전화로 고속도로라는 고속도로는 다 전화를 해봤는데 거의 다 거절하셨는데 양양지사 쪽에서 협조를 받았습니다. 양양터널까지 차를 타고 갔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저 지금 그 유튜버 촬영 때문에 왔거든요. 오, 된다. 뭐야? 고속도로에서 옆으로 빠지는 게 아니고 제가 터널 관리센터까지 들어가서 거기서 움직여야 했어요. 저기다, 터널 관리센터. 그렇죠? 안녕하세요. 아, 예.
이런 게 있으면 사전에 알고 들어가야지 좀 위험하다 보니까.
예. 아, 위험해요? 거기.
그래도 차들이 다니는 데다 보니까.
아. 들어가니까 직원분들이 CCTV랑 보고 계시고 고속도로 전체를 관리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저기 커피 어떤 걸로 드릴까요?
예.
믹스.
그러니까 사람들이 궁금한 게 대체 뭘까?
예.
뭐 하는 곳일까? 누가 사용할까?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미리 알고 들어가셔야 되겠네요, 그죠?
예, 알려주시면.
그거는 간단한 건데 그 터널 내에 이제 만약에 화재가 발생하거나 이랬을 때는.
예. 예. 보통 화재 발생이 되었을 때나 터널이 무너진다거나 그런 비상 상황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해요. 위험하기 때문에 야광 옷으로 갈아입어야 합니다.
그리고 저 아무래도 자동차 면허증 있으니까 요거는 필요하면 쓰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요거는 가지고 요거 해서 맞추시면 돼요.
예. 이게 차로 이동하는 게 아니고 터널 앞에서부터 걸어서 이동해야 합니다. 와, 바람이 많이 불어요. 옆에가 바로 차선이기 때문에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 굉장히 위험해요. 어우, 씨. 자, 이제 비상구를 공개합니다. 이 비상구는 큰 차들이 통과하게끔 만들어 놓았다고 합니다. 여기가 무슨 출구예요?
사람도 탈출이 가능하고요.
네.
트레일러라든가 버스 같이 큰 차도 배차할 수 있는.
네.
와. 우와.
반대 방향 터널로 넘어갈 수 있는 통로.
아, 이거 반대 방향으로. 와. 말 그대로 반대 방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비밀기지나 그런 곳이 나오는 곳은 없다고 해요. 고속도로 앞에서 화재가 발생해서 연기가 나오면 앞에는 막히고 뒤로는 못 가니까 옆을 뚫어놓은 거겠죠. 이렇게 하면 소방차도 들어오기 쉽고 또 사람이 이동하는 비상구도 있는데 거기서 옆에 고속도로를 가서 제가 했던 것처럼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예.
걸어서 이거 말고 사람이 쓰는 작은 거.
예.
작은 는 차들이 지나갈 수 있는 통로고요.
걸어서. 예.
지금은 이제 사람이 지나가는 사람 전용.
와. 뭔가 추운데요?
예?
여기 좀 추운데?
여기는 땅속이라 연중 15도로 기온도.
예. 아, 이렇게. 아, 이런 구조였구나. 오늘의 결론, 고속도로 터널 비상구 밖으로 통하거나 비밀기지가 나오지 않는다. 바로 옆에 고속도로가 나온다. 전국에 있는 터널 중에 딱 한 군데 밖으로 통하는 비상구가 있긴 한데 그건 딱 한 곳밖에 없고 모든 고속도로 터널은 전부 옆에 고속도로로 통한다고 해요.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